안녕하세요. 이상영어 어휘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이 run이라는 동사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, 이 run이라는 동사가 원래 달리다라는 뜻이죠. 그런데 이제 어떤 자동차나 기계가 잘 달려가는 거는요, 잘 굴러가는 거죠. 예. 근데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그 차는 the car ran 그러면은 그 차가 잘 굴러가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떤 에너지원에 붙어서 잘 굴러가느냐라고 했어요. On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는데 diesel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, 그 자동차는 디젤이라는 에너지원에 붙어서 잘 굴러간다 이런 얘기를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run on 하면은 어떤 동력에 의해서, 어떤 에너지원에 의해서 이 기계가 잘 돌아간다, 잘 굴러간다 이렇게 말할 때, 잘 작동한다 이렇게 말을 할 때 run을 쓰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우리가 예문을 한번 보면은요, 그 van은, 그 승합차는 the van runs on electricity 이러면은 전기에 의해서 작동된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. 전기라는 에너지원에 붙어서 움직이는 거죠. 작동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the heater 잘 굴러간다. The heater runs 뭐에 붙어서, 어떤 에너지원에 붙어서 on batteries. 그래서 그 히터는 배터리로 작동된다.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우리가 보는 기계들 있죠. 그 컴퓨터는 전기에 의해서 움직여요. 그 다음에 우리가 the 뭐 여러 가지 있죠. 그런 것들이 그런 에너지원이나 동력 같은 거를 이렇게 말을 할 때 그 기계는 잘 굴러가요. 뭐에 붙어서. 뭐 예를 들어서 그 기계는 가솔린에 의해서 움직여요. 그러면은 the machine runs on gasoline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것은 태양 에너지, solar power에 의해서 작동됩니다. 이렇게 말할 때 뭐 이번에도 뭐 한번 기계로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은 the machine runs on solar power 이런 식으로 하면 그 기계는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, solar power에 의해서 움직입니다. solar power에 붙어서 작동되는 거예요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떤 기계가 어떤 동력으로 작동한다 이렇게 말할 때 run on을 사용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예문이 있으니까 이상영어 어휘 연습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예문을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